2024년 9월 7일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장 시작하고 나서 여기 터미널을 만들었어요. 만들고 나서 여기 W, X, Y로 leading 만들면서 W, X, Y, B 하고 터미널을 안 만들었기 때문에 얘가 A, B, C, D, E로 예상을 했는데 여기서 되돌리지 않고 그냥 바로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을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내려오길래 제가 다시 챙겨보니까 여기는 void가 났습니다. ABC, ABC 두 개가 나서 void가 나고, 그래서 ABC, W, 그 다음에 WXY가 X, Y, A, B, C로 여기까지 내려온 걸로 봅니다. 그러면 이 파동은 WXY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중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void가 된 거 확인하고 WXY로 내려와도 4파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근처에서 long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들어갔어요. 삼각형 만들어지는 거 보고 A, B, C, D, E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터미널 만들길래 다시 더 내릴 것 같아서 기다렸거든요. 여기 터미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ABC 또 올리고 또 여기 터미널 하나 더 올리길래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끝났겠구나 하고 여기 터미널 만들어지면 끝일 거라고 생각하고 이 근처에서 들어갔습니다. 213 근처에서 들어갔는데 그러고 나서 돌릴 줄 알았더니 이게 D파였습니다. 그리고 E파가 내려와서 여기서 마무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파동의 움직임을 이제 보시면 A, B, C, D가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1, 2, 3, 4 5연장 터미널을 일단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월요일 아침 장 열릴 때 이 파동이 209.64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건드리면 그 조건은 깨집니다. 그러면 건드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A, B, C, D, E 확산형이 되느냐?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확산형이 될 걸로 생각을 했는데 앞에 복합 조정이 너무 많습니다. 자, 지금 복합 조정이 몇 개가 연결이 되었냐면요. 삼각형도 아닌 것이 삼각형 같이 흉내를 내면서 올라온 사이비 삼각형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여기에 WXY 복합 조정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 WXY, 얘가 마감이 안 되었다고 보고 WXY, 그 다음에 여기 WXY, XZ, 또 여기 WXY, 또 여기 삼각형, 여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여기가 WXY, XZ죠. 그 다음에 여기도 WXY죠. 그러면 복합 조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갈피를 못 잡는 겁니다, 얘네들이. 그리고 이 파동은 삼각형의 A파, B파, C파, D파. 당연히 여기는 지금 1, 2, 3, 4, 5 터미널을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이 파동은 5연장 터미널 준비가 된 상태고, 여기서 하나 더 만들 수도 있는 상황에서 못 만들었더라도 내려왔다가 또 이 5번 파동이 또 깨질 수도 있죠. 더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월요일날. 근데 현재 파동의 모멘텀상으로 그럴 것 같진 않아요. 현재 여기는 상승 divergence가 뜬 상태거든요. 뜬 상태이기 때문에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5연장 터미널이 만들어지면 상다, hidden 상다가 항상 뜹니다. 여기가 지금 2번 파동, 2번 파동의 저점보다 4번 파동의 저점이 더 내려와 있습니다. RSI가. 근데 가격대는 아직 유지가 되고 있죠. 물론 망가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망가지면 이 파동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수순을 밟아갈 겁니다.
복합조정 1개, 복합조정 2개, 복합조정 3개, 복합조정 4개, 복합조정 5개, 복합조정 6개까지 다 망가졌다고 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여기까지 더 내려오면 복합조정이 다 망가진 거죠. 만약에 더 내려온다 그러면 복합조정이 다 망가진 겁니다. 이것까지 깨지면 완전히 망가진 겁니다. 터미널을 못 만든 거죠. 그러면 얘네들은 삼각형으로 설명을 하면 안 됩니다. 설명이 안 되죠. 오로지 얘네들을 정리할 수 있는 거는 터미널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터미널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이때 나오든 어디서 나오든 내려온 애들은 터미널이 나와서 정리를 시작할 겁니다. 얘가 터미널 못 만들고 내려왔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부터 터미널을 만들 겁니다. 그 길이는 앞에 있는 파동을 커버할 만큼만 하면 됩니다. WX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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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XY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커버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까지 망가졌으면 WXY, WXY면 얘가 하나 나오면 앞에 있는 거를 다 커버를 못하고 얘만 커버합니다. 얘 커버되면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ABC로. 그 다음에 또 하나 터미널이 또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얘를 커버합니다. 이렇게 커버를 합니다. 그러면서 얘가 ABC로 커버됩니다. 이 길이는 각각 다릅니다. 터미널의 길이는 각각 다를 수 있는데 터미널이 나오면서 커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터미널이 여기까지 커버됐죠. 그러면은 얘가 나와서 터미널이 또 하나 나옵니다. 지금 나오는 애들은 다 터미널입니다. 터미널이 연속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나오면은 얘가 여기 거를 커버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버거울 겁니다. 모멘텀이. 그러면서 내려가면서 또 터미널을 하나 커버할 겁니다. 얘를 커버하는 터미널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고점에 있질 않고 내려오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위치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터미널이 하나 더 나오면 이 터미널은 지금 만들어 놓은 얘 ABC 파동하고 얘를 커버하는 터미널이 나올 겁니다. 미다량이 나오겠죠. 그러면 터미널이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 여기 다섯 개. 현재 나와 있는 파동을 정리하려면 다섯 개의 터미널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터미널이 안 만들어진다면, 안 만들어지고 여기가 다 깨진다면 이렇게 쭉 다 깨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앞으로 터미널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변동성이라 그러죠. 난리가 납니다. 막 시장이 막 엉망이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별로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올라가는 터미널처럼 보이는데 지금 올라가는 터미널이 짧고, 예를 들어서 짧은 터미널, 긴 터미널, 또 짧은 터미널, 긴 터미널, 또 짧은 터미널, 긴 터미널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여기까지 나올 필요가 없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서 터미널 나와서 얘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터미널의 길이가 앞에 있는 이 WXY의 길이의 382만 되면 얘는 앞에 있는 거를 커버하는 미다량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 또 폭락을 하겠죠. 그때는 정리 다 됐으니까, 앞에가 정리가 다 됐으니까. 그렇게 터미널이 다섯 개가 교차해서 나오고 나면 폭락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떨어져서 내려오면, 그래서 이 void를 시키면 여기에 있는 작은 터미널 5연장 터미널 void 시키고 여기 있는 큰 터미널 5파 void 시키면서 동시에 다 void 시켰다. 그랬을 경우에는 터미널의 잔치가 시작이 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면은 지금까지 있던 모멘텀이 다 리셋이 되는 겁니다. 올라가는 모멘텀은 다 끝. 그때는 이제 내려와가 될 건데 이게 저점을 낮춰가면서 하게 될지 저점을 점점 올려가면서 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게 망가졌을 때 얘기입니다. 망가졌을 때 저점을 올라가면서 하게 되는 경우는 테슬라의 재료가 좋은 경우, 매수세가 9월에 유동성을 이기는 경우 개별 주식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야 테슬라도 이 9월의 유동성을, 이 유동성의 부족을, 유동성의 쇼크를 감당할 수 없어 하면 그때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리셋을 하겠죠. 그거를 예측을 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는 이런 터미널이 나올 거라는 거는 예측을 할 수가 있죠. 만약에 올라가는 게 또 터미널이 아니고 ABC로 올라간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리셋 하려면 이제 6개가 필요하겠죠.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게 확산형 삼각형이 되면 안 되냐? 삼각형이 나오면 삼각형 안에 작은 삼각형이면 그게 되는데 큰 삼각형, 같은 동급의 삼각형이면 안 됩니다. 지금 WXY, WXY로 나오고 있는 이 와중에 A, B, C, D, E가 되었다. 그러면 확산형 삼각형은 또는 수렴형 삼각형은 B파밖에 안 되죠. X파는 수렴형밖에 안 되는데 A, B, C, D, E 수렴형을 했다. 그러면 수렴형하고 터미널이 내려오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 A, B, C로 내려오겠죠. 그럴 가능성이 없느냐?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A, B, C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수렴형으로. 그런데 현재 지금 만들고 있는 모멘텀으로 봤을 때 수렴형은 아니고 1, 2, 3, 4, 5에 1, 2, 3, 4, 5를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는 5연장 터미널의 모멘텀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런데 이 파동을 보면서 수렴형 만들고 떨어질 거라고 얘기하는 거는 유동성 쇼크밖에 없습니다. 펀드들이 자산을 매각을 해야 되는 피치 못할 상황이 오는 경우, 그런 경우는 유동성 쇼크가 왔을 때는 다 팔아야죠. 기관들은 팔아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그렇게 쇼크가 오면 테슬라도 못 당할 겁니다. 그게 언제냐? 그 유동성 쇼크는 FOMC 회의 발표나는 그 시점이 되면 그때 쇼크가 올 수도 있습니다. 미국 유동성은 문제가 없을 수가 있는데 조정을 해서 엔캐리하고 연계된 유동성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금리 차에서 오는 유동성 쇼크는 엔캐리 쇼크는 어차피 올 수가 있는데 엔캐리 쇼크를 미리 반영하면 서서히 팔 거고요. 기관들이 엔캐리 갖고 있는 애들이 만약에 그거를 일본에서 금리를 조정을 해줄 거라고 뭐 하는 게 없다면 엔캐리는 어차피 쇼크는 나올 거기 때문에 유동성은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빠질 건데 그게 9월 18일이 돼요. 그러면 9월 18일 근처가 되면 유동성에 서서히 문제가 생기는 신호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9월 18일 전에 올라가야겠네요.
얘네들은 올라가려면 올라가서 만약에 이 친구가 1, 2, 3, 4, 5로 정리를 해주면 앞에 있는 파동들은 정리가 됩니다. A, B, C로. 그런데 이 5파까지 정리가 되면 이 전체가 정리가 되는 거고, 그렇게 정리하면 쉽게 끝납니다. 그렇게 끝날지 아니면은 안 끝나고 1, 2, 3, 4, 5 만들고 이때 터미널 1개, 그 다음에 터미널 1개, 여기 1개, 그 다음에 여기 1개가 내려와서 이 5파를 안 건드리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건드렸다. 그러면 이 터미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앞에 있는 거는 ABC입니다. ABC고 그냥 쭉 다 내려왔다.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정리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터미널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 파동이 정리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미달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폭락 옵니다. 그 다음에는 폭락이 올 수밖에 없는 파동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러면 터미널이 1개, 2개, 3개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폭락. 여기서 만들어 놓은 리딩이 정리를 하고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XY로 올라가다가 여기서 정리가 되어야 파동 카운팅은 다르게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내려오는 파동이 큰 4파에 2파 지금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 2파의 첫 번째 파동 A, B, C, D 하고 E가 내려와야 돼요. 근데 2파가 내려올 때 내려오는 파동이 여기 있던 파동에 정리를 안 하고 그냥 내려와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정리를 안 하고 내려올 수 있으면 내려오면 되는데 못 내려온다니까요. 왜 못 내려오느냐? 여기 지금 걸렸잖아요. 복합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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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합조정 걸렸거든요. 이게 못 내려옵니다. 이거는 리셋이 안 되면 얘네들이 못 내려오거든요. 얘네들께 교통이 정리가 돼야 돼요. 이게 매듭도 풀어야지 뭐 다른 데 쓰죠. 얘는 이미 꼬여버렸어요 지금. 그러면 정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정리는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하면 정리가 되는 겁니다. 터미널 하나 이렇게 정리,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정리, 그 다음에 이것까지 정리 하면은 터미널 3개가 나오면 정리가 되는 거죠. 그게 아니고 얘가 만들어져 버리면 다 정리됩니다. 여기 거 다 정리됩니다. 얘가 만들어질 때 그럼 미달이 될 수 있냐? 미달될 수 있죠. 미달이 돼도 정리가 되고 미달이 안 돼도 넘어가도 정리가 됩니다. 파동은 정리를 하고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삼각형이 연장되는 것도 내려오려면 삼각형이 돼야지 내려오지 않습니까? A, B 그냥 내려오면 C가 돼요. 복합 조정이니까 내려오면 되는데 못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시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이 엉킨 거를 풀어야 내려옵니다. 그래야 풀리니까 내려오려면 풀어야 내려옵니다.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제가. 왜? 결국은 풀어야 되니까. 요만큼을 올리던 이만큼을 올리던 이만큼을 올리던 얘는 풀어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거 쭉 끌어올려서 풀어야 내려오거든요. 지금은 못 내려오게 엉킨 겁니다. 쇠사슬이 엉키듯이 엉켜있기 때문에 밑으로는 암만 당겨도 이 묶여있던 밧줄이 풀어지지 않기 때문에 위로 올려야 풀어지는 거기 때문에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적어도 세 번은 해야 된다. 만약에 5연장을 만들지 않는 상태라면 void 되고 void 되고 하면서 한다면 이렇게 세 번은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려면 그냥 계속 올리면 여기 게 터미널이 만들어지면 다 필요 없는 거죠. 중간에 터미널 없이 ABC, ABC로 하더라도 얘네들은 5연장 5연장 터미널 안에 있는 파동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계속 5연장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결국 얘 하나 만들어지면 끝납니다. 얘가 만들어지면 전체적으로 WXY가 A, B, C로 그냥 파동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파동이 끝나면 여기서 얘기했던 A, B, C, D가 끝나는 겁니다. D가 지금 끝내야 되는데 안 끝내고 얘는 내려올 생각이 없다 이거죠. 그러면 끝내러 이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다 void 되면서 올라갈 것 같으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근데 그게 아니고 ABC라면 이 상태에서 다시 올라가. ABC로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ABC로 올라가면 아, 얘는 지금 계속 복합 조정을 만들면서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 터미널, 이 터미널을 살려놓고 올라가겠다는 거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만약에 얘 올라가서 얘를 만들었어, 터미널을. 그리고 나서 터미널이 내려오는데 얘 내려올 때는 얘를 깰 수도 있고 안 깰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제 그걸 이제 감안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 수 있거든요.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만약에 안 깨고 여기서 멈추면 이제 그 다음 올라가면 완성이 되겠죠. 여기 거는 만들어졌으니까 A, B, C, D, E 하면은 1연장 터미널 비슷한 모양의 수렴형, 쐐기형이 만들어지면서 이 5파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1, 2, 3, 4가. 왜 오늘은 갑자기 복합조정이 많다고 얘기하면서 터미널 막 본물 터지는 소리만 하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 지금 파동 상태가 그렇습니다. 자, 오늘 얘기 드린 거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복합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얘기 드리는 거 복합조정 하나, 복합조정 둘, 복합조정 셋 이러면 지금 얘기한 거는 WXY입니다. WXY 하나, 또 WXY, 또 WXY 올라가면 얘는 삼각형이라고 얘기 드렸죠. A, B, C 삼각형. 그럼 D, E 하면 되는데 근데 얘가 또 내려와. 그리고 또 내려왔다가 또 올라갔다가 이러면 이거는 삼각형도 아니고 이건 도대체 뭐냐. 복합조정이 왜 이리 난무하냐. 갈피를 못 잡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느냐. A, B, C, D, E도 아니고 E파의 확장도 아니고 이건 도대체 뭐냐. 정리될 것들입니다. 터미널로. 터미널 한 번, 터미널 두 번, 터미널 세 번, 터미널 네 번 하면서 이 파동 정리하고 이렇게 정리되겠죠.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이걸로 정리되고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이걸로 정리되고 또 정리된 파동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니까 이 파동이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파동이 나오면서 A, B, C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정리가 되면 이 파동이 A, B, C로 리셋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려옵니다. 정리가 돼야 내려오거든요. A, B, C로 정리. 복합 조정은 과도기적인 카운팅이지 않습니까? 표준이 돼야 내려오거든요. 표준. WXY로 하고 내려올 수도 있죠. 근데 여기가 이제 리딩이니까 그냥은 못 내려오는 거죠. ABC로 해서 마감이 되면 마감을 해야 내려오니까요. 마감은 항상 임펄스다. 임펄스가 나오면 마감을 하고 나오는데 임펄스가 지금 필요한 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필요하다. 이런 상황이면 지금 상황에는 임펄스가 만약에 얘가 임펄스가 유지가 안 되고 다 void가 된다면 추가로 파동이 필요하다. 몇 개가 필요하냐? 5개가 필요하다. 근데 만약에 이게 다 유지가 되면 이 파동이 그대로 살아나면 void 안 되고 살아나면 이 파동으로 여기서부터 시작된 D파, 이 파의 내부 파동 D파는 WXY, BC로 정리가 된다. 근데 이렇게 올라갈 수 없는 유동성 쇼크가 오는 상황이라면 그 전에 내부적으로 정리가 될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파동은 그 관점에서 지금 209.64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그게 첫 번째 이제 관건이고요.
여기 안 깨지면 이 5연장 터미널 작은 거는 일단 살아나서 유지된다고 보고, 그게 아니고 깨지고 이것도 깨지고 하면 그때는 터미널이 난무하는 시장이 열릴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앞에 있는 거 지금 엉켜있는 밧줄 다 풀고 내려왔다가 마지막에 올라갈 때 나온 터미널이 이 전체 WXY에 대한 리셋을 해주면 그게 미달이 되었건 아니었건 상관없이 그때서야 비로소 내려올 수 있을 겁니다. 그전에는 얘는 못 내려옵니다. 지금 너무 엉켰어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펀더멘탈 강의 안내 영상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AJ 프로스트의 회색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